안녕하세요. 조율TV 조율입니다. 그동안 저희 영상을 모두 잘 보시고 저를 따라와 주셨던 분들 감사드립니다. 제가 드디어 구독자 50명을 달성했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조율TV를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또 구독자 50명 달성 기념 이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. 제 커뮤니티 탭, 거기 게시물 탭에 거기에서 자세한 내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